자, 어설픈 농부입니다. 저녁 먹고 잠깐 나왔는데요. 옥수수를 우리 엄니, 요게 우리 논이거든요. 저 끝에 제초제 뿌려가지고 풀이 없죠. 거기에도 옥수수하고 콩하고 심으시고, 여기는 논둑을 예쁘게 정리하셔가지고 콩하고 옥수수를 쫙 심어 놓으셨어요. 얼마나 부지런하신지. 근데 옥수수가 올해 비가 없어가지고 보니까 알맹이가 그렇게 튼실하게 열린 것 같진 않아요. 이건 왜 이렇게 됐냐? 이건 뭐 틀린 것 같고, 얘도 틀린 것 같고, 보면 좀 알찬 걸로 한번 속이 아직 차질 않았는데, 어제 저녁 먹는데 엄마가 그러신 말씀하시더라고요. 옥수수 씨를 심고 보니까 늦은 옥수수를 심었다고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잠깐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 이렇게 열어보거든요. 어느 정도 됐는지. 근데 알은 맺혔죠? 잠깐만. 알은 맺혀서 이거는 뭐 단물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. 조금 더 아직 8월 초? 8월 초는 돼야 될 것 같네요. 8월 초. 제가 어려서 신장염을 앓은 적이 있었는데 아침에 얼굴이 땡땡 붓고 초등학교 2학년 때, 그래서 병원을 한참 다녔었죠. 그러니까 어디서 이 옥수수 수염이 끓여서 먹으면 이뇨작용을 한다고, 그래서 그거를 항상 끓여서 주셨는데 그 당시에도 오줌은 엄청나게 마렵고 빠진 거는 잘 모르겠어요. 독이 빠진 거는. 근데 그 당시에 옥수수 수염을 차로 끓여 주신 거죠. 근데 사발로 한 컵씩 막 한 사발씩 마시고 그랬었어요. 근데 맛이 이게 별로라서 어른도 아니고 애가 그걸 먹겠어요? 자꾸 헛구역질하고 제대로 못 먹는데, 그래도 약이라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하는데 먹다 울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. 물론 뭐 지금은 신장은 그 이후로는 괜찮습니다. 한동안 일시적이었던 것 같아요.
옥수수가 비가 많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 늦기도 하고 그렇게 많이 되지는 잘 된 것 같진 않아요. 그래도 뭐 먹는 건, 가족들 먹는 건 여기하고 집 앞에 하고 저 논둑 뭐 다른 논 앞에도 다른 밭에도 심고 했으니까 항상 보면 가을에 초벌로 쪄서 어머니께서 냉동실에 넣어 놓으세요. 그래서 겨울에 그거를 구진하실 때 몇 개씩 쪄가지고 아버지하고 드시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뭐 1년에 한 개, 두 개 처음에 찐 거 먹고 나면 별로 뭐 입에 대고 하는 건 없으니까 밥 이외에는 그 위에 입에 대는 건 술이죠. <laughs> 담배는 한참 전에 끊었고. 그래서 옥수수가 저녁 먹고 나와서 보이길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이건 한 8월 초 그때 돼서 한번 따서 영상을 한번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